선생님 안녕하세요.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2018년 2월 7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이제 2월 7일은 그동안 지난해 연말에 우리 김일봉 초음파 교실이 마감하고 오늘부터 새롭게 대구 경북 임상 초음파 연구회로 새롭게 발족됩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김일봉 초음파 교실을 이끌면서 회장이었습니다만은 이제 오늘부터는 김대현 선생님이 원장으로 우리 대구 경북 임상 초음파 연구회를 이끌게 되었습니다. 예. 어제는 제가 용초사 용산 초음파 사랑 모임 강의를 갔다 왔습니다. 용초사 제20기 강의입니다. 20기는 2018년 1월 27일부터 시작해서 2월 11일까지 진행하는데 어제는 제5차입니다. 2월 6일 화요일 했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날은 갑상선 FNA 하고 그 다음에 토요일, 일요일 날 이제 7차, 8차 용초사가 강의가 진행됩니다. 용초사 21기 회원을 모집합니다. 용초사 21기는 2018년 3월 1일부터 3월 15일까지 진행됩니다. 2주간에 걸쳐 8차례 진행되는데 지금 8명 정원제 회원이 4분이 등록했습니다. 지금 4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용초사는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아카데미입니다. 서울역 디오빌 오피스텔에서 진행됩니다. 이 서울역 디오빌 오피스텔은 서울역에서 내리셔가지고 소아동병원 쪽으로 나오셔가 우측으로 조금만 걸어가시면 서울역 롯데마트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대각선 방향으로 횡단보도를 건너가시면 이 서울역 디오빌 오피스텔입니다. 8명 정원 2주간에 8차례 워크숍이니까 상당히 빡빡하게 진행합니다. 예, 혹시 개인적인 사정으로 빠지면 21기에서 22기 또 23기 계속 그 날짜에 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오시는 분들은 반 정도가 개원의, 반 정도가 봉직의 펠로우 선생님입니다. 아주 2주간에 8차례 워크숍 같이 하면 굉장히 친해지고 또 서로서로 굉장히 동지의식을 가지게 됩니다. 예, 그리고 용초사에 참여하시는 분에게는 제가 만든 초음파 그 hands-on 동영상 DVD를 USB에 심어 드립니다. 공부하시는데 아주 편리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USB는 용초사에 참여하시는 건 선물로 드리고, 또 용초사에 관계없이 참여하시는 분에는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우송료를 포함해서 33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용초사에 관여는 용초사는 서울역 디오빌 오피스텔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서울이나 수도권 선생님 이해 선생님들은 오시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것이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스캔법 개인 교습을 진행합니다. 많은 분들이 신청하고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하시느냐 하면, 대상은 초음파를 입문하시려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개인 교습입니다. 먼저 제가 제작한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 USB를 보내드립니다. 10번 정도 시청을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제 저하고 통화를 해서 일정을 맞춰서 평일 오후 6시 반에서 10시 반까지 1대1 개인 교습합니다. 4시간에 걸쳐서 합니다. 그리고 개인 교습할 때는 초음파 모델을 데리고 오셔야 됩니다. 날씬한 분을 데리고 오셔야 됩니다. 물론 금식 상태입니다. 다음에 선생님들이 개인 교습 후에 USB로 복습을 합니다. 다시 저하고 일정을 맞춰가 평일 오후 6시 반에서 10시 반 복습을 하시겠습니다. 그리고 교육을 이수하신 분은 회원으로 등록되어 진료 중에 의문사항을 카톡으로 보내드리고 또 각종 강의 자료를 보내드립니다. 문의는 대구 김일봉 내과 053-743-2089, 010-4531-2089, ilbongkm hanmail.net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선생님들한테 여러 가지 전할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첫 번째는 선생님한테 전할 거는 아주 확정은 되지 않았지만 많은 선생님들이 저한테 묻는 것이 바로 이제 그 초음파 보험 관계가 어떻게 될 것이냐 묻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초음파 보험 관계에 대해서 제가 아는 정보를 그냥 선생님들한테 소개를 해 드릴까 합니다. 지금 초음파가 보험이 사실은 작년 10월에 진행될 예정 시작될 건데 문재인 케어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생겨가지고 지금 늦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러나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무한정 늦출 수는 없죠. 그래서 지금 보건복지부하고 관계 학회하고 지금 서로 그 조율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최종 단계에 다 왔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내용을 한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환자가 아파서 온 경우에는 그렇게 아파가 병 에피소드 당이죠. 의사의 판단에 따라 상복부 초음파 검사를 할 수 있도록 급여 기준이 만들어집니다. 그 환자가 증상이 있어가지고 오셔가지고 초음파할 수가 있는 거지요. 다만 같은 증상지 한 달 내로 오신 경우에는 그 본인 부담률이 달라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초음파 보험이 30% 본 부담인데 만약에 30일 이전에 초음파를 한다면 본인 부담이 뭐 많아지게 되겠죠. 예. 두 번째는 표준 영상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표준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일반은 12장, 정밀은 간암검진 10개 영상 더하기 4개 정도 14개 영상을 얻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표준 영상 일반적인 검사는 12장, 또 정밀 검사할 때는 4장이 추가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만 이제 영상을 못 얻을 시 이 영상이 잘 안 얻어지는 사람이 있죠. 이럴 때는 사유를 적으면 되고, 실사 시에 표준 영상을 다 못 얻었더라도 삭감을 하지는 않기로 결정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표준 영상의 검사 결과서를 작성하고 임상초음파학회에서 가급적 만들기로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 모양입니다. 그렇게 이제 표준 영상이 12장, 일반 12장, 정밀은 14장이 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물론 양식이 있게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중요합니다. 상복부 초음파 검사가 올 4월에 되는데 검사는 반드시 의사만이 하게 되고 검사의와 판독의가 동일해야 됩니다. 판독의가. 그리고 의사 면허를 반드시 기입하게 돼서 방사선사가 초음파 검사하는 걸 방지하게 되었습니다. 이 문제는 이제 아주 일단은 우리 임상초음파학회의 그 건의안이 관철이 되는데 앞으로 논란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주 후에 마지막 회의를 통해서 고시 문구가 조정이 되고 4월부터 급여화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복지부도 우려가 커서 6개월간 진행 후 모니터링 결과를 가지고 다시 논의하자 하는 약간의 이제 그거다가 장치를 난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진행의 경과를 봐야 되겠지만 일단 큰 틀은 이렇게 정해졌는 것 같습니다. 의사로 봐서는 굉장히 이제 잘된 결과인데 앞으로 이제 여러 가지 분야에서 반발을 어떻게 극복하느냐도 중요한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선생님들한테 소개를 드릴 것, 학회가 이제 본격적으로 학회 시즌이 접어들었습니다. 그 대구 경북 그 초음파 임상 초음파 연구회도 학회 때문에 바쁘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 그 토요일 날 서울에서 우리 직선제 대한산부인과 의사의 제5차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그 서울 세종대 강계토강 컨퍼런스 룸에 있었는데 갑상선 하고 경동맥 간 초음파 스캔법 hands-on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여기에 10분의 강사 중에 4분이 우리 대구 경북 그 임상 초음파 연구회 선생님, 그리고 서울 메디칼 초음파 아카데미의 강사 6분, 총 10분이 참여해서 hands-on 코스를 진행했습니다. 선생님들이 굉장히 호응이 좋았습니다. 예, 강사 명단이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강사 명단은 김일봉, 문규, 손준일, 신희철, 원종원, 이금호, 이민영, 이성아, 조규현, 항공창 선생님이었습니다. 굉장히 호응이 좋아서 또 학회에 또 초청을 또 받았습니다. 학회 다음에 4월 달에 또 초청을 또 받았습니다. 또 이제 우리가 중요한 학회가 큰 학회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제 2018년 대구 경북 개원내사과 의사의 주최 춘계학술대회가 있습니다. 춘계학술대회 2018년 3월 25일 대구 호텔 인터불고 호텔에서 컨벤션홀에서 진행됩니다. 강의 내용은 아주 내용이 알찹니다. 이 간세포암 놓치지 않기, 병리로 이해하는 간세포암 외 간종괴 초음파 소견, 간질환의 조영 초음파 검사의 유용성, 그 다음에 증례를 통해 본 담낭, 담도 질환의 초음파 소견, 그 다음 증례를 통해서 본 췌장 질환의 초음파 소견, 그 다음에 초음파 급여에 대비한 상복부 포전검사법, 그 다음 live demonstration이 있고 오후에는 증례를 통해 본 갑상선 질환의 초음파 소견, 증례를 통해 본 하복부 질환의 초음파 소견, 그 다음 panel discussion, hands-on 코스, 이런 식으로 아주 그 강의 내용이 알찬 강의 내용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렇게 3월 마지막 주 일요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여기에 대구 경북 예, 에서 CMA가 또 진행됩니다. CMA라서 Continuous Medical Education이죠. 요거는 이제 우리 임상 초음파 학회에서 진행하는 과정입니다. 서울 임상 초음파 학회에서 대구 지역 CMA를 개최합니다. 여기 제 11차 CMA 대구입니다. 대구인데 요거는 2018년 2월 24일입니다. 2월 24일. 2월 24일이니까 2월 24일 토요일이죠. 토요일 날 대구 프린스 호텔 별관 5층 글로리 홀에서 오후 4시에서 9시까지 진행됩니다. 여기에는 많은 대구 선생님들이 참여합니다. 강의도 내용도 아주 충실합니다. 간의 기본 스캔, 담낭 담도의 기본 스캔, 췌장의 기본 스캔, 충수의 기본 스캔, 경동맥 의 기본 스캔, 갑상선 경부의 기본 스캔. 그렇게 처음 하시는 초심자를 위한 기본 스캔 강의가 있고, 그 다음에 강의 후에 오후 7시부터 9시까지 hands-on 코스, 간, 담낭, 담도, 췌장, 충수, 경동맥, 갑상선, 경부 기본 스캔법 hands-on 코스가 진행됩니다. 2월 24일 날 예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월 24일 하고 또 3월 달에 3월 25일 날 그리고 워크숍이 있는 겁니다. 그 두 차례 대구에 큰 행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4월달 상복부 초음파 전면 보험화를, 상복 보험화를 앞두고, 예, 많은 선생님들이 초음파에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용초사하고 그 다음에 제가 하는 그 초음파 1대1 개인교습 여기에 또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요번에 또 제가 3월 11일 날 그 초음파 연수강좌 강의 초청을 받았습니다. 대한외과의사회 주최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3월 11일 날 서울 홍은동 그랜드 인터 호텔 컨벤션 센터에서 진행합니다. 제가 맡은 것은 D룸에서 강화된 1차 진료, 예, 1차 진료에 필요한 초음파 노하우, 간장, 담낭, 담도, 여기 이제 강의를 하게 되겠습니다. 2018년 대한외과의사회 춘계연수 강좌입니다. 요 날은 키메디와 함께하는 온오프라인 동시 세미나입니다. 여기에 초대의 글, 대한외과의사회 회장 전성은 선생님의 초대의 글이 있습니다. 다음에는 사전 등록 안내가 있고, 여기 이제 A룸은 외과 술기 강좌가 진행됩니다. B룸에는 TPI가 있고, C룸에는 미용 성형, 피부 미용 성형이 있습니다. D룸이 이제 제가 하는 겁니다. 한 중에서 세션 1이 바로 1차 진료에 필요한 초음파 노하우 증례를 중심으로 여기 첫 번째 강의가 간장, 담낭, 담도 제가 하고, 두 번째는 충수를 포함 소화관 문규 원장이 있고, 세 번째는 갑상선 경동의 이민영 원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강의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초음파 그 동영상 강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초음파, 예, 제가 만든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DVD 선생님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IPL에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IPL은 그래서
Anterior가 posterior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anterior 중에서 이쪽은 anterior superior 8번이 되고 이쪽은 anterior inferior이 되겠습니다. Anterior inferior. 이쪽은 posterior superior, posterior inferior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랜드마크가 있습니다. Anterior inferior는 GV가 랜드마크가 되고 그 다음에 posterior inferior는 right kidney가 랜드마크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subcostal scan을 시작합니다. 자, 보시면 sub right를 liver를 볼 때는 우선 left portal vein을 먼저 찾고, 자, left portal vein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left portal vein horizontal, 여기 right portal vein 만나는 부분이죠. 요 만나는 보고 그 다음에 probe를 portal vein을 보면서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가 초음파를 간 초음파할 때는 그냥 스캔하는 것이 아니고 portal vein을 따라가야죠. 자, 이렇게 portal vein을 따라갑니다. Probe 위치를 이렇게 됩니다. 자, probe 위치가 이렇게 GV가 여기 있죠. 이 부분이 되죠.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이 부분이 GB 위치고 여기에 portal vein이 두 개로 나눠집니다. 이 부분이 anterior이고 이 부분이 posterior입니다. Anterior는 anterior inferior이 있고 anterior superior인데 지금 이렇게 probe로 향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anterior inferior, probe로 향하면 그 inferior이 되죠. 5번이 되죠. Anterior superior는 이쪽으로 가는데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초음파 hands-on 코스 동영상 DVD입니다. 많은 선생님의 시청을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